유다는 베냐민을 위해 보증을 서약했다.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왔다. 요셉이 이제 거기에 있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요셉 앞에 엎드렸다. 요셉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가 무슨 짓을 하였느냐? 내가 확실히 진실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니냐? 요셉은 이 질문을 통해 형제들에게 그들의 과거 잘못된 진로에 대한 인정을 이끌어내려고 했는데 그들의 진심이 더 완전히 드러날지도 모른다는 것이었다. 그는 어떠한 신령의 힘도 주장하지 않았지만 그의 동료들은 기꺼이 그가 그를 삶의 비밀스런 행위들을 읽을 수 있다고 믿었다. 유다가 말하였다. 주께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하겠소? 무슨 말을 할까? 아니면 우리 자신을 어떻게 정리할까? 보시오. 우리는 우리 둘 다 내 주의 종이니이다. 그도 또한 그 잔을 발견한 사람이니이다. 유다는 그의 형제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집트 땅에서 그들의 형제를 팔아넘긴 그들의 불의를 발견하셨고 이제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려주고 그들이 노예가 되도록 허락하셨다고 말했다. 요셉은 유다의 말에 따라 그들을 모두 노예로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다. 그가 말하였다. 하나님은 내가 그렇게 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신다. 그러나 그 잔을 손에 든 것을 발견되는 사람은 나의 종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를 너희 아버지께 평안히 돌아가게 하여라. 유다는 따로 요셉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이집트로 데리고 오는 것을 꺼리는 것과 베냐민에게 보증인이 되겠다고 맹세하였다. 그가 베냐민을 자기의 아버지에게 데려가지 않으면 그는 영원히 그 책임을 지게 될 것이다. 그는 요셉을 잃은 그의 큰 슬픔과 그의 아버지가 사랑했던 어머니의 모든 것이었고 베냐민은 그의 아버지와 떨어져 있어야만 한다면 그는 죽을 것이라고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간절하게 변호했다.
그의 삶은 그 젊은이의 삶에 묶여 있었기 때문이다. 유다는 그의 형제 대신에 노비가 되겠다고 당당하게 제의하였다. 유다는 베냐민 없이는 그의 아버지를 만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유다에게 말하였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바라는 것은 그대의 종은 나의 영주에게 유대를 베푸는 대신 복종하게 하고 그 어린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라가게 하시오. 요셉은 흡족했다. 그는 그의 형제들을 증명하고 그들의 죄에 대한 진정한 회개의 결심을 그들에게서 보았으며 그는 너무 깊은 영향을 받아서 더 이상 그의 감정을 숨길 수 없었고 그의 형제들과 단둘이 있게 해달라고 요청하였다. 그리고는 오랫동안 억눌려 있던 감정을 발산하고 소리내어 울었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말하였다. 나는 요셉이다. 나의 아버지는 아직 살아 계시지요. 그리고 그의 동료들은 그에게 대답하지 못하였다. 그들은 그의 앞에서 괴로워하였기 때문이다. 그의 형제들은 그의 놀라움에 대해 대답할 수 없었다. 그들은 이집트의 통치자가 자기들이 부러워했던 형제 요셉이라는 사실을 정말로 믿을 수 없었고 살해했을 것이지만 마침내 노예로서 팔기에 만족했다. 형제들에 대한 그들의 모든 악감정은 고통스럽게 그를 앞에 지나갔고 특히 그들이 경멸했던 그의 꿈들은 그들의 충족을 막기 위해 애썼다. 그들은 이러한 꿈을 이루는 데 있어서 그들의 역할을 다했었다. 그들이 요셉의 꿈에 따라 반복하여 복종하게 하였다. 그들은 이제 죄수의 마음으로 놀라움에 요셉 앞에 서 있다.